이거 한번 살짝 당겨봐. 어? 손으로 살짝 당겨. 어. 그러다 살짝 나와 또. 또 끌고 들어가는.
네.
끌고 들어가지. 어. 그지? 살짝 또 당겨봐. 세게 당기면 돼. 살짝만 당겨. 그럼 제가 나온단 말이야.
아.
끌고 들어갈 때 버티고만 있어 그냥. 어, 그리고 버티고만 있어. 그럼 제가 다리가 원래 또 나왔지? 우와. 돌려, 한 바퀴 돌려.
우와.
후킹 돌리나. 후킹 살짝 후킹. 자, 이제 파. 파봐.
방향이.
응, 파봐.
이쪽에?
응. 빨리 잡고 있어. 이제 도망가잖아. 응. 아까처럼 손 집어넣어서 파는 게 가장 좋아.
응,
어, 무너진다. 조심 빨리. 밑에서부터 하는 게 가장 좋아. 아래로, 아래로 집어넣어서 제껴 이제. 어, 확 제껴. 제껴. 위로. 이제 반대로 확 찍어. 어, 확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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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깊이. 완전히, 완전히 더. 어, 그래, 그래, 그 정도 해가지고 제껴. 어, 그래, 됐다. 자, 나온다, 나온다. 자, 나온다. 됐어, 됐어. 이제 올라온다, 올라온다. 됐어, 올라온다. 자, 손으로, 손으로 잡아.
와, 다 왔네.
다, 다 왔네. <laughs>